I gotta find, gotta find it now. I gotta find, gotta find it now. Wake me when it's over. And don't wait, just let
이거는 시스루 가디건이에요. 그래서 여름에 입기 딱 좋은 가디건인데 제 손 보이시나요? 이 정도 비쳐요. 근데 적당하게 비침이 있어서 그렇게 부담스럽지도 않고 딱 햇빛 가리기에도 딱 좋고 여름 가디건용으로 딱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여름 니트 재질인데 까슬까슬하지가 않고 입었을 때 착용감 되게 좋았어요. 이 바지는 이 신축성이 엄청 좋아요. 핏도 그냥 일자 핏이 아니라 약간 세미 부츠컷? 세미 부츠 느낌이어가지고 핏감도 되게 예뻐요. 그리고 심심하지 않게 여기 <laughs> 진주 목걸이 같이 매치해서 뭔가 bold한 느낌으로, 가벼운데 bold한 느낌? 그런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 순수해.
Cadê o psicólogo? Cadê o antropólogo? Cadê o homem da pesquisa com a estatística pra explicar essa carência mística? A mãe não te deu colo, qual foi o trauma de infância? Houve uma maldição na sua geração pra explicar essa discrepância inédita. Pode engolir seu véu, você não vai apagar as estrelas do céu. A terra tem poder, o dinheiro não vai pagar.
O seu sofrer cessar. Pode engolir seu fel, você não vai apagar.
짜잔! 두꺼운 감자전. 짜잔. 어머니가 주신 디올 립글로우. 근데 색깔이 너무 예뻐요. 로즈로즈 하면서 glow 해가지고 입술에 바르면 바른 듯 안 바른 듯. 근데 바른 것 같고 거울 좀 닦아야겠다. <laughs> 뭐하냐? 오늘 룩은 이건데 여기 이게 린넨이거든요, 바지가. 근데 여러분 제가 꿀팁 드릴게요. 이런 구겨진 거 지금 다 핀 거예요. 근데 여기 아직 구겨진 부분이 있잖아요. 접힌 부분. 이런 거 이제 다리미가 없을 때, 이거는 린넨은 다리미 안 되거든요. 그래서 스팀 다리미 해도 살짝 망가져요. 그래서 린넨은 저는 이렇게 구겨지는 재질은 스팀 다리미 안 하고 뜨거운 물로 여기 이렇게 아까 접힌 부분 있죠? 여기에다 이렇게 묻혀서 <laughs> 딸기 자국 <laughs> 이렇게 묻혀서 딸기로 말려줘요. 줄 사라진 거 보이시죠, 여기? 린넨은 이렇게 관리해서 입으시면 돼요. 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래, 그냥. <laughs> 오늘의 룩은 인삼 룩이에요. 인삼 같은 색깔. <laughs> 약간 색감을 맞췄는데 이런 피치 베이지 티셔츠랑 오트밀 색깔 같이 조합해가지고 뭔가 좀 자연스럽고 편안한 분위기로 연출한 거예요. 이 원단이 되게 부들부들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차르르 떨어지는 핏이어서 색깔도 되게 예쁘거든요. 피치 베이지라고 해서 피치 피치할 줄 알았는데 약간 톤 다운된 회색깔 살짝 섞인 그런 색깔이라서 되게 편하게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린넨 바지에 매치하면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입을 수 있어요. 여러분, 머리를 이게 거의 다 풀렸거든요, 파마가. 그래서 시월 달에 웨딩 촬영할 생각인데 머리를 이거를 매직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 그냥 내버려둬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매직을 할까 고민 중인데 이 파마가 아깝기도 하고 저는 또 히피를 또 하고 싶거든요. 계속 유지를 하고 싶은데 이 머리를 지금 이게 웨딩 촬영에도 어울리는 머리인가 히피가 고민 중이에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조언 좀 해주세요. 먼지야, 거기 내 자리야. 거기 내 자리인데? 어?
<laughs> 자리 옮겨야겠다. <laughs> 어이없네. 갑자기 왜 여기 앉아? <laughs> 진짜 아이고 어이없어. 너가 편집할 거야? 너가 편집할 거냐고. 어? <laughs> 너가 편집할 거냐고. 응? <laughs> 꼬리는 탁탁 치고 있네. 응? 싸우는 거 아니지? 뭐야?
싸우는데?
싸운 거네? 내려왔다. <laughs> 아 진짜 더럽게 해놨어. 그래서 안 들어왔어 지금?
안 들어가졌어. 그러고
다음에 또 만나자. 언제 잘 있으라고 인사해줘. 콩. 아이고 이뻐. 콩. <laughs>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거는 데님 스티치 셔츠랑 스티치 팬츠예요. 이게 데님이라고 해가지고 좀 무거운 색감이잖아요. 근데 여기에 스티치 패턴이 들어가서 오히려 좀 더 정돈되고 깔끔한, 오히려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보통 셔츠를 목까지 안 채우거든요. 근데 이 셔츠는 목까지 채우는 게 더 오히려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보이시하면서 좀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셔츠예요. 목까지 채웠을 때 약간 힙하게 입을 수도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약간 이렇게 되게 점프수트 같죠? <laughs> 이렇게 넣입하면 점프수트처럼 입을 수 있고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빼입어도 되게 예쁠 기장으로 나왔어요. 마감 처리도 이렇게 부드럽게 라이닝 되어 있고 저는 그래서 빼입겠습니다.
이번 주 금요일 날에 반장님 그 도와드려.
네. 네. 대박. 뭐야 여기? 뭐 하는 공간이야? 여러분 여기 진짜 오세요. 분위기 대박 좋아.
It's been three months since we talked. Feel like you're on a roll, yeah. Me, myself, and I just keep on stumbling around. You got someone else who is loving you. And oh, there it goes. Panic, I'm an addict, feel that rage inside. And oh, he don't even know. Babe, how can you be so blind? 'Cause I can love you better than no one else. And I can hold you tighter than she can. 'Cause I can love you better than no one else. 'Cause I got good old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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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Oh, do you feel lonely in the present, darling?
이거는 저번에 입은 거고 dark gray, peach 베이지, 크림 이렇게 이 세 가지 색상으로 보내주셨어요. 저는 스티치 데님 팬츠랑 같이 입어봤어요. 색깔 조합이 맞는 것 같아서 크림이랑 데님 팬츠 색깔 좀 너무 예쁜 것 같아.
줄리아페페 슬로건이 미니멀하면서도 쿨한 그런 이미지를 추구하는 브랜드예요. 그리고 한 가지 옷으로도 다양하게 매칭이 되는 조화로운 디자인을 하는 브랜드인데 일단 보면 되게 깔끔하고 데일리 룩으로 활용하기도 좋고 되게 이미지가 그렇다고 무난하지가 않아요. 시크한 느낌이 있어서 저는 여기서 제품 제공을 받아도 되겠다고 생각해서 제공을 받았어요. 저는 옷을 볼 때 항상 데일리 룩으로 활용이 가능한지, 여기저기 매칭이 가능한지, 세트여도 분리해서 따로따로 매칭을 할 수 있는지 이걸 보거든요. 그래서 저는 활용하는 걸 좋아해서 이 바지도 세트 상품으로 파는 건데 이렇게 이 티셔츠랑 같이 매치해도 너무 색감이 예쁘고 부드러운 코튼이어서 입을 때 느낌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여긴 재질도 약간 신경 써서 만드는 것 같더라고요. 스트랩도 스티치 패턴. 다이어트 하려고 이렇게만 먹을 건데 밥도 돌릴까 생각 중이에요. 저는 이렇게 출근합니다. 떡갈비도 있어요. 초라하다 진짜.
라면 먹고 싶어요. 라면 맛있. 오랜만에 바스바스. 진짜 맛있는 냄새 나요, 커피에서. 맛있는 커피 먹으면서 열일할 생각하니까 너무 좋다. 아, 진짜 배고파서 막 먹고 있어. 이거는 오픈 카라 니트예요. 되게 독특한 거는 골지 느낌으로 이렇게 스판기 있게 제작이 됐고 이 카라가 뒤로 가 있어요. 너무 유니크하지 않아요? 근데 요즘 오픈 카라 니트들이 유행을 하고 있긴 한데 이런 디자인 너무 흔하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여기 주머니도 귀엽게 달려있고 그리고 여기 허리 부분에 시보리 쨍쨍하게 들어가서 허리 라인 좀 살려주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같이 매치시킨 이 슬랙스는 핀턱이 들어간 코튼 재질의 슬랙스예요. 되게 바스스거리는 코튼 재질인데 시원한 그런 재질이에요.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지금도 약간 쿨링감 살짝 느껴지는 그런 재질이거든요. 핀턱이 들어가 있어서 바지 핏을 딱 잡아주고 제가 핀턱 들어가 있는 슬랙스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 슬랙스는 뒤에 이렇게 밴딩 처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바지는 안 줄여도 저한테 적당히 맞는 바지예요.
근데 어쩔 수 없다. 한 먹어?
대박 커.
어, 한 방에? 원래 그 친구 옮겨주기로 했는데 같이. 자기. 내가 좋은데? 내가 청장할 때는 강동원 청장했을 때는 첫날.
너무 웃겨. 섀도우.
분위기 너무 좋다, 언니. 와.
대박, 대박. 장난 아니다.
Staying at home, turn off the phone, I will listen to you.
좋은디요? 아니, 개똥같이 나온다.
예쁘게 잘 해놨는데?
You lay in the sheets, you hold on to me like I'm already gone.
뭐도 먹을래요? 아니면 디저트?
응, 디저트 뭐.
야, 야, 빵도 먹어야지.
응.
And whisper your words like secrets written in an old moleskin. And look up above, the sunlight seems like it is gonna break in. And something ain't right. Yeah, something ain't right. Oh, something ain't right. Something ain't right. You straighten my shirt, wearing the skirt that my mother gave to you. I come up behind you and kiss on the side of your neck a few. And turn off the lights, the stars in the sky are turning so clear.